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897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국수주의란 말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주 쓰죠? 예, 씁니다. 그리고 요즘 또 국뽕이란 말이 많이 유행을 하는데 국뽕, 국수주의 이런 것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국수주의란 말이 정확히 무슨 뜻이냐, 국수란 게 특히 또 무슨 뜻이냐, 좋은 의미일까 나쁜 의미일까. 국수주의란 말은 일반적으로 좀 부정적인 느낌이 듭니다만 국수란 말 자체도 그런 것이냐 하는 거. 그리고 어디에서 유래를 했느냐, 특히 근세 조선, 근대 말의 조선과 일본에서 이 말이 어떻게 쓰였느냐. 그리고 요즘 이제 국뽕이란 말이 좀 유행하는데 저는 별로 잘 쓰고 싶지 않습니다만, 좀 점잖지 않지만 어쨌든 많이 쓰고 있다. 비슷한 말로 또 관련해서 쇼비니즘 이런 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에 국수, 국은 나라국이에요. 그렇죠? 수는 순수하다 할 때 순수할 수 이렇게 되겠습니다. 나라국이라는 것은 이 자체가 사실 나라를 뜻한 나라국입니다. 나라의 영토를 뜻한다. 그렇죠? 그리고 안에 혹이라는 게 들어가 있다. 이 나라국은 에어살 위라고도 합니다. 에어산다 하는 위자. 그리고 에운다 몸, 이렇게도 얘기합니다. 몸이라는 것은 이제 부수 이름이다. 그렇죠? 부수 이름으로서 어떤 둘레를 싸고 있는 것을 몸이라고 한다. 글자로서는 국도 되고 위도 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원래 나라를 뜻하는 글자는 예전에는 갑골문에는 이렇게 나와 있어요. 어떤 나라에 있다, 땅이 있다. 그 나라를 창으로 지킨다. 이렇게 창과자다. 창으로 나라를 지키는 것이 어떤 국이다. 그런데 이제 금문에 들어와서는 이 창과 나라가 있고, 그렇죠? 창이 있죠. 그리고 여기에 어떤 영토의 기준선을 뜻하는 이런 것이 있었다. 그래서 이것이 원래는 국이었는데, 자, 나라를 지킨다 보면 혹시나 다른 데서 쳐들어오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생기겠죠. 그래서 이 글자가 나라를 뜻하다가 혹시 하는 혹으로 바뀌었습니다. 혹시 혹. 그래서 그럼 나라를 뜻하는 글자를 새로 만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담을 둘러쳤다. 그래서 나라국이 됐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네. 자, 그리고 이제 수는 순수할 숫자다. 순수하다. 순수의 기준을 쌀에서 가져왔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쌀을 깨끗하게 도정했다. 그렇죠? 그래서 껍질이나 이런 것은 죽정이 같은 거 다 버리고 정말 알맹이, 순도 높은 알맹이, 그것을 순수할 수다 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또 군사졸자가 들어갔느냐? 군사졸, 졸병, 그리고 마친다, 졸업한다, 또는 사람이 죽는 것도 졸이다. 그것도 마친다는 그런 뜻이 되겠죠. 그래서 이 순수할 수라는 것은 이 발음은 이 숫자요. 마칠 조리, 조리란 발음도 있고 또 쉬라는 발음도 있다. 여기에서 발음이 왔지 않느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조리라는 것은 오디자와 열십자가 합쳐졌다. 위에 이렇게 있는 것이 오디자가 이렇게 변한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오디자에 열십자가 있다는 것은 해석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만 옷을 이렇게 입고 옷 아래를 이렇게 열십자로 짜맸다는 것이에요. 그것은 옛날에 군사들이, 쫄병들이 싸움을 하러 갈 때 이렇게 옷이 이렇게 너풀거리면 되지 않죠. 그래서 옷단을 이렇게 열십자로 짜맸다. 그러는 것이 군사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은 허드렛 일을 하는 하인이다. 그래서 졸자가 들어갔고, 그리고 사람이 죽었을 때도 사람의 옷단을 열십자처럼 짜매었다. 그래서 죽는다, 마친다, 하인, 군사, 여러 가지 뜻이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하기도 합니다. 물론 달리 설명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여기에는 이제 발음이 맞는데 쌀이 아주 고르고 알맹이가 있는 그런 좋은 쌀을 얘기한다. 정미된 쌀을 얘기한다. 그렇게 되겠죠. 그래서 순수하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국수다. 나라의 순수한 것, 순수한 것은 좋다는 뜻이겠죠. 예, 그렇죠. 그리고 정미, 쌀이 이렇게 잘 도정된 좋은 쌀을 얘기한다. 그래서 나라에서 아주 좋은 것, 좋은 점, 나라의 좋은 점을 뜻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어감상으로는 별로 이렇게 맞지 않습니다만, 어쨌든 국수란 말 자체, 국수주의는 일단 빼고 국수란 말 자체를 보면 한 나라나 민족이 지닌 고유한 정신적, 물질적인 장점을 얘기한다. 이 수에는 좋다라는 뜻이 들어갔어요. 그 나라의 장점, 그 나라의 좋은 것이다. 이렇게 되겠어요. 그러면 이 말 자체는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렇죠? 그 나라의 또는 그 민족이 가지고 있는 좋은 것도 있고 뭐 좋지 않은 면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어쨌든 좋은 것, 그것을 장점을 한다. 또 다른 사전을 보니 그 나라의 고유한 역사, 문화, 국민성의 장점이다. 예, 수라는 것은 장점이다. 근데 이 말은 예전부터 있었던 것은 아니고 영어의 nationality를 번역한 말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 우리가 번역한 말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사실은. 그러면 어디서 번역했느냐 또 이런 게 또 문제가 되겠죠. 어쨌든 지금 쓰고 있는 말이다. 예. 그래서 이제 국수란 말이 용례가 어떻게 되느냐, 조선과 일본을 한번 따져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자료를 찾아보니 이 이외에도 이전에 쓰인 용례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일반적으로 제가 인터넷을 검색해 본 걸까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조소앙이 젊은 시절부터 국수보존론을 주장을 했다. 그러니까 국수보존론이라는 것은 앞에서 국수는 그 나라의 좋은 점이죠. 조선의 좋은 점은 보존을 해야 된다. 이렇게 되겠죠. 그걸 주장했다. 그래서 민족이 생존하기 위해서는 그 민족의 고유한 정체성이 살아 유지되어야 한다. 고유한 정체성이라는 것은 언어, 문화, 또 자기 역사 의식인데, 이러한 국수 나라의 중요하고 좋은 점을 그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를 했다는 것이죠. 조소앙 선생은 1887년에 태어났습니다. 이걸 좀 유의를 하셔야 됩니다. 1887년.
자, 그리고 또 제가 나무위키를 찾아보니 나무위키에는 이 국수라는 말은 단재 신채호 선생, 신채호 선생은 1880년 출생이에요. 이것도 잠깐 기억해 놓을 필요가 있습니다. 의 국수보존론, 네, 이거 뭐 보존론이냐 보전론이냐, 뭐 그것은 정확히 모르겠습니다만 같은 의미로 볼 수 있겠죠. 국수 여기에서도 좋은 의미예요. 그 나라의 장점, 조선민족의 장점을 보존해야 된다. 그래서 시초를 찾을 수 있다. 이렇게 나무위키에서는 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전에도 국수란 말이 쓰였으리라는 저는 생각을 합니다만, 일단은 이 어간이다. 이 두 사람이, 두 분이 대표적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본의 용례는 어떻게 되느냐? 자, 앞에서 nationality를 번역한 용어라고 했습니다. 일본에서는 국수주의는 1888년이에요. 1888년 처음 나온 것이, 앞에서 조소앙은 1887년 태어났습니다. 신채호는 1880년에 태어났는데 일본의 국수란 말이 쓰인 것은 1888년이므로 단재가 8살 되던 해, 조소앙 선생이 1살 되던 해 나왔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일본의 용례가 우리보다 앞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국수주의는 1888년에 시가시게타카라는 사람이, 이 사람은 1863년이에요. 그러면 25살이라는 얘기예요. 25살에 미야케 세츠레인이라는 사람, 거의 비슷한 시기입니다. 이 사람들이 만든 정교사라는 출판사가 있었어요. 정교사에서 출판한 잡지 일본인이라는 잡지가 있는데, 여기에 처음으로 시가라는 사람이 쓴 국수보존 지의라는 어떤 논문을 발표를 합니다. 여기에서 처음 쓰였고 이 이후에 이렇게 많이 사용되기 시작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럼 왜 이런 시가라는 사람이 왜 이런 국수보존지의라는 논문을 썼느냐 하면, 그 당시 일본 정부는 구화정책이다. 구화정책. 구는 구미란 뜻이에요. 유럽을 뜻한다. 유럽화, 유럽식으로 바뀌어야 된다. 일본이 그렇게 했죠. 막 흔히 얘기하는 탈아입구가 되겠죠. 아시아를 벗어나서 유럽으로 들어간다. 막 거기에 반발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유럽화되는, 서구화되는 것이 아니라 일본화, 일본의 좋은 것을 지켜야 된다는 일본주의라는 말이다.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이제 처음 썼는데, 이제 나중에 일본주의라는 말이 결국은 좀 더 좀 변질이 된다. 근데 의미가 변질이 된다. 이렇게 되겠죠. 앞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조선이 썼던, 일본이 썼던 국수라는 말 자체는 뭐 나쁠 것 없는 말이에요. 그 나라의 장점을 얘기하기 때문에. 그렇지만은 이것이 이제 국수주의라는 말로 바뀌게 되면 이게 이제 좀 이념성을 띠게 되죠. 이제 자꾸 변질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국수주의란 말은 자기 나라의 고유한 역사, 전통, 정치, 문화만을 가장 뛰어난 것으로 믿고, 네, 뭐 장점은 장점인데 그것이 최고다라고 믿고 다른 나라나 민족을 배척하는 극단적인 태도나 경향을 우리가 국수주의라고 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국수란 말 자체는 죄가 없습니다. 여기에 주의가 붙어서 이제 이렇게 좀 좋지 않은 말로 이제 변질을 가져갔다. 비슷한 말로는 이제 민족주의다, 민족지상주의다, 최고다라는 뭐 그런 얘기가 되겠죠. 영어로는 extreme nationalism 또는 ultra nationalism 막 이렇게 되겠습니다. 쇼비니즘 막 이렇게도 되겠죠. 그래서 국수란 말과 국수주의란 말이 근세 이후에 쓰여지기 시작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국뽕이란 말은 요즘 이제 우리가 흔히 자주 듣는데 이것은 국가의 국과 히로뽕의 뽕이 합쳐진 말이다. 히로뽕, 예, 별로 좋진 않죠. 어쨌든 국수주의, 민족주의가 심하고 타민족의 배타적이고 자국만이 최고라 여기는 행위나 사람을 일컫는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걸 국뽕이라 한다. 네, 국뽕. 뭐, 의미는 뭐 대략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뽕이라는 것은 이제 히로뽕이다 또는 필로폰이다 막 이렇게 되겠습니다. 필로폰이나 히로뽕은 뭐 우리 국립국어원에서 같이 써도 되는 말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매스컴에는 필로폰이라는 막 그런 것으로 나오죠. 자, 히로뽕이라는 것은 필로폰이 일본말화돼서 히로뽕으로 됐다 이렇게 되겠어요. 메탄페타민 계열의 각성제의 일본 상품명이다. 제가 메타페타민 이런 건 잘 모릅니다. 뭐 어쨌든 어떤 일본에서 나온 어떤 상표의 이름이다. 무색의 결정 또는 흰 가루로 냄새가 없고 남용하면 불면, 환각 등의 중독 증상이 나타난다. 어쨌든 국뽕이란 말은 국가 플러스 히로뽕이다. 이렇게 되겠죠. 이제 쇼비니즘은 이제 좀 더 광신적인 어떤 국가주의, 민족주의, 뭐 국수주의보다 좀 더 좀 지나친 걸 많이 얘기하죠. 광신적이고 배타적인 애국주의다. 또는 다른 사전을 보니 광신적이다. 네. 폐쇄적인 국수주의를 이루는 말이다. 소속 집단에 대한 애국, 애정 및 애향심이 전체주의로까지 치달은 것을 의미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 쇼비니즘의 쇼빈이라는 것은 사람 이름이다. 이렇게 되겠죠. 나폴레옹 전쟁에 참여해서 막 굉장히 부상을 많이 당하면서도 황제를 신과 같이 숭배하여 열광적이고도 극단적인 애국심을 발휘했던 니콜라 쇼뱅이라는 병사의 이름에서 나왔다. 이렇게 우리가 뭐 접한 적이 있습니다. 네, 오늘 국수주의라는 말을 한번 찾아봤습니다. 수라는 것은 잘 정미한 쌀을 얘기한다. 아, 그렇죠? 좋은 것이죠. 그래서 국수라는 것은 한 나라의 어떤 가지고 있는 장점을 얘기한다. 이 말 자체는 어떤 글쎄요, 문제가 없습니다만 주의가 붙음으로 슬슬 별로 좋지 않은 말로, 이미지가 좋지 않은 막 그런 것으로 변해서 일반적으로 국수주의라면 막 그걸 조금 그렇죠, 쉽게 받아들여서는 안 되는 막 좀 막 그런 말로 저는 생각이 됩니다만 여러분 어떠신지 모르겠습니다. 감사합니다.